2025년 도전 365는 방송 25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마이크 하나로 시작한 작은 생방송이 어느새 시대를 기록하는 미디어로 성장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제 도전 365는 새로운 도전 앞에 섰습니다. 방향 없는 영상, 360도의 시선, 현장을 보는 것을 넘어 직접 체험하는 미디어 시대를 여는 길목입니다. 360VRTV는 더 이상 세상을 촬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함께 경험하게 만드는 입체적 기록자입니다. 우리는 선언합니다. 방송은 이제 한 방향이 아니라 모든 방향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한 장면 안에 머물지 않는다. 우리는 공간 전체로 이야기한다. 360VRTV는 단지 기술이 아닌 모두가 연결되는 공존의 미디어입니다. 재난 현장에서, 전통시장 골목에서, 축제와 역사 공간 안에서 도전 365는 발자국을 입체로 남깁니다. 지금 우리는 25년의 역사 위에 360도로 진화한 새로운 미디어 세상을 펼칩니다. 도전 365, 360VRTV, 다음 시대의 생방송을 준비하는 이름입니다.